우리 몸속 깊은 곳, 정말 손이 닿지 않는 곳이 아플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물리치료 분야에는요, 이 어려운 문제를 아주 기가 막히게 해결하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기술, 바로 간섭 전류치료입니다. 자, 전기치료를 하려고 보면 꼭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돼요. 왼쪽을 보시면 치료 효과가 정말 좋은 저주파가 있어요. 근데 이건 피부를 지날 때 저항이 너무 심해서 따끔거리고 아파요. 반대로 오른쪽의 중주파는요, 피부를 아주 부드럽고 편안하게 통과하는데 아쉽게도 치료 효과는 좀 약하죠. 그러니까 효과를 잡자니 아프고 편안함을 택하자니 효과가 떨어지는 뭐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딱 이런 질문이 나오죠. 어떻게 하면 저주파의 그 강력한 치료 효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중주파처럼 아무런 통증 없이 우리 몸속 깊은 곳까지 그 에너지를 보낼 수 있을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자, 드디어 그 기발한 해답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게 물리학에 나오는 간섭 현상을 정말 똑똑하게 써먹은 건데요. 간섭전류 치료, 줄여서 아이씨티라고 하는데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일단 서로 주파수가 다른 두 개의 중주파 전류를 몸 안으로 보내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치료에 필요한 전류를 밖에서부터 쏴서 보내는 게 아니에요. 두 중주파가 만나는 몸속 깊은 그 지점에서 직접 새로운 저주파 전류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죠. 생각보다 원리는 되게 간단해요. 먼저 두 개의 중주파 전류가 피부를 통과합니다. 얘네는 저항이 거의 없으니까 아주 편안하게 쑥 들어가죠. 그리고 우리가 치료하려는 목표 지점에서 두 전류가 딱 교차합니다. 바로 그 순간 두 주파수의 차이만큼에 해당하는 새로운 저주파, 이른바 맥놀이 전류가 바로 그 지점에서 짠 하고 탄생하는 겁니다. 이거 진짜 기발하지 않아요? 좋아요. 그럼 이렇게 우리 몸 안에서 갓 태어난 이 새로운 전류가 도대체 우리 몸에서 어떤 놀라운 일을 벌이는 걸까요? 그 치유의 과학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치료가 하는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통증 신호 자체를 막아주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근육을 아주 똑똑하게 자극하는 겁니다. 통증을 줄여주는 원리가 이게 또 재밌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웨덴스키 억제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에다가 계속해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럼 신경이 재충전할 틈도 없이 계속 일만 하겠죠? 결국 신경이 지쳐서 아, 나 더는 못 보내 하고 통증 신호를 뇌로 보내는 걸 포기하게 만드는 거죠. 일종의 신호 교란 작전인 셈입니다.
근육을 자극하는 방식도 아주 특별해요. 보통 다른 전기치료는 모든 신경을 한꺼번에 쾅 하고 자극하니까 근육이 금방 지쳐버리거든요. 근데 이건 달라요. 마치 우리 몸이 자, 이제 움직여볼까? 하고 명령을 내리는 것처럼 가장 작은 신경부터 순서대로 차근차근 깨우는 비동시성 자극을 만들어냅니다. 훨씬 자연스럽고 부드러우니까 근육이 느끼는 피로감이 확 줄어드는 겁니다.
자, 이론은 이쯤 하고 그럼 실제 병원에서는 이 치료를 어떻게 쓰고 있는지 한번 현장으로 가볼까요?
이 치료가 왜 그렇게 좋다고 하는지 장점들을 한번 짚어볼게요. 일단 환자 입장에서 진짜 편안하고요. 에너지는 필요한 곳까지 깊숙이 그리고 아주 정확하게 들어가요. 근데 진짜 대단한 건 전기 화상 같은 위험이 전혀 없다는 거. 심지어 몸 안에 금속 임플란트가 있어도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메리트죠. 치료할 때는 보통 두 가지 방법을 써요. 이극 방식은 전극 두 개로 딱 아픈 그 지점, 스팟을 집중적으로 공략할 때 쓰고요. 반면에 사극 방식은 전극 네 개를 십자 형태로 붙여서 더 넓고 깊은 부위를 입체적으로 치료할 때 쓰는 거죠. 특히 이 사극 방식은 별명이 있어요. 바로 네잎클로버 패턴. 왜냐하면 두 전류가 만나서 만드는 자극 범위가 정말 딱 네잎클로버 모양이거든요. 덕분에 넓은 부위를 이쪽 저쪽 여러 방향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치료는 환자 상태에 따라 맞춤형으로 들어가야겠죠. 이 표를 보면 그 전략이 딱 보여요. 갑자기 생긴 급성 통증에는 주파수를 좀 높여서 짧고 부드럽게 통증 신호만 딱 차단하는 데 집중하고요. 오래된 만성 통증이나 근육을 키워야 할 때는 낮은 주파수로 좀 더 길고 강하게 자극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는 거죠. 자, 그럼 이쯤에서 궁금해지죠? 이렇게 똑똑한 치료, 과연 어떤 분들한테 효과가 있을까요? 한번 큰 그림을 보시죠. 이 치료가 활약하는 분야는 정말 다양해요. 우리가 흔히 겪는 근육통, 관절통은 기본이고요. 좌골신경통처럼 찌릿찌릿한 신경 문제나 붓기를 빼주는 순환 문제에도 쓰여요. 심지어 수술하고 나서 아플 때나 요실금 치료에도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하지만요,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아무나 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특히 심장박동기를 사용하시는 분, 임신 중이신 분, 또 암세포가 활성화된 부위나 감염, 혈전증 위험이 있는 분들은 절대, 절대 이 치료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안전이 무조건 최우선이니까요. 어떠신가요? 밖에서 뭔가를 쏘는 게 아니라 우리 몸 안 가장 깊숙한 곳에서 치유의 에너지를 스스로 만들어내게 한다는 발상. 이 영리한 간섭의 원리가 어쩌면 주사나 약물 없이 통증을 다스리는 그런 비침습적 치료의 미래를 보여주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